그 다음에 이것도 보면 학당귀인, 학의 배울 학자의 학당귀인, 귀, 귀, 귀할 귀인. 이게 보면은 배울 학자의 집당자, 학교 학자죠. 그러니까 뭐 그런 거야. 배우는 곳에 귀인이 있다. 뭐 이런 건데, 말 그대로 이제 그 뭐야, 배우는 곳에 귀인이 있다 이 뜻이야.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되면은 좋은 선생님, 그 다음에 좋은 학우를 만날 수 있다는 거죠. 좋은 선생님, 좋은 학우를 만날 수 있다는 건데, 뭐 모르겠어. <laughs> 그럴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. 왜냐하면 이렇게 갖고 있는 학당 귀인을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좋은 학우를 만날 수 있고, 뭐 그렇게 촌지바라는 선생님 만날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나를 이제 학폭하는 친구를 <laughs> 만날 수도 있는 거고, <laughs> 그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귀인이라는 게 글쎄요, 글쎄. 학당귀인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이제 보면은 문창성이 있어요. 문창성. 문창성인데 요 사하고 반대에 있는 거예요. 해. 사하고 충. 그게 갑일의 해 이런 뜻이죠. 뭐 일단은 다 적읍시다. 제가 귀찮긴 한데 그래도 다 적읍시다. 갑일의 해고 을은 또 같네요. 을은 같고 뭐 이것도 퐁당퐁당하네요. 퐁당퐁당하고 있네. 큰 것들만 다 충에 있는 거고, 뭐 이게 뭐 지 맘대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지 뜻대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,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서는 막 이게 그냥 돼 있는 거야, 머릿속으로. 사실 신뢰할 수 있는 방향은 아닙니다. 솔직하게 말해드리면. 그러니까 왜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주장에는 그렇게 해놨지. 옛날에는 양반들만, 사대부 집안들, 양반들 뭐 이런 쪽에서 사주를 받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이제 립 서비스 같은 좋은 말들을 해줘야지. 특히 자식분 보고 그럴 때 부모님이 보면은 다 항상 보면은 공부시키려고 드는데, 양반집에서 자제들을 다 공부시키려고 드는데 걔가 갖고 있는 게 당연히 이런 말이 있다고 해야지. 학당귀인 갖고 있고 문창성 갖고 있고 뭐 집안에 뭐 아버님을 보니 금여를 갖고 있고 막 이렇게 막 해야 <laughs> 어떻게 돼요? 밥을 얻어 먹잖아. 사주 봐주고 좋은 재산도 받고 돈도 받고 밥도 얻어먹고 좋은 대접 받고 나가잖아. 그러니 좋은 말을 해줘야지. 어쩔 수 없는 거야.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거 보면 지금 편인이잖아. 그죠? 아까는 식신이고 양에서는 식신이고 이게 학당기 넘어와가지고 이게 양에서는 또 편인인 거예요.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냥 그런 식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. 이게 보면은 오가 많죠. 맞아요. 이게 좋은 말 해주는 거야. 기분 좋으라고. 왜냐하면은 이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살살 막 이래 꼬시듯이 말을 잘해줘야 되잖아요. 좋은 거 갖고 있네요. 참 부럽네요. 막 이런 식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게 보면은 긴가민가 하거든. 그게 문제야. <laughs> 모든 이 좋은 말들이 보면 나쁜 말도 그런데 좋은 신살도 나쁜 신살도 말을 해놓고 나면은 내가 긴가민가해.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내가 좋은 선생님을 만난 것 같기도 하고 좋은 친구를 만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글을 잘 쓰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내가 좋은 배우자를 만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청명한 것 같기도 하고 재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막 그렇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게 보면은 신살이라는 거는 두루뭉실한 내용인 거예요. 두루뭉실한 내용들. 두루뭉실한 내용들. 아예 평생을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, 그러니까 그 덕을 아예 내가 못 봤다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봤다 할 수도 없고, 그런 애매한 이제 두루뭉술하게 기분 좋게 이야기하는 거죠. 기분 좋게. 그런 겁니다. 좋잖아요. 왠지 모르게 내 인생에 그런 것 같잖아. 좋은 말 듣고 나면은, 아, 그런가? 좋다고 그러는데 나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좋은 쪽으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좋은 거죠.